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 숙박시설보다는 캠핑카로 여행 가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제가 이번에는 캠핑카로 사용하시기 좋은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 코란도 스포츠 차량이고요. 12년식 11만 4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네요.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실게요. 네, 성능 기록부 보셨다시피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하부부터 점검을 해드릴 건데요. 해당 차량 차체가 너무 크고 무거워서 지금 리프트를 올릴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제가 하부로 들어가서 최대한 고객님들께 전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부분이 하부 뒤쪽 부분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엔드 소음기는 부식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현가장치 쪽 부식 없는 상태로 해당 차량 하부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 오프로드용 타이어가 신품급으로 장착된 차량입니다. 가까이 와서 한번 비춰주세요. 네, 지금 보시는 부분이 하부 앞쪽입니다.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누유 상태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부분이 미션 쪽입니다. 미션 쪽에 살짝의 미세누유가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오일이 떨어지거나 하는 상태는 아니라서 당장 수리를 하시거나 교체를 하실 필요는 없으십니다. 그리고 그 뒤쪽으로 제가 오일팬 쪽도 보고 있는데요. 오일팬 쪽에도 마찬가지로 살짝의 미세누유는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차량 누유가 없는 상태로 깨끗한 상태입니다. 다음은 조수석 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lower arm 볼 조인트 유격 이탈 없이 튼튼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고요. 쌍용차의 고질병이 하부 부식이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해당 차량 부식 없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양호한 차량입니다. 다음은 운전석 쪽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네, 운전석 쪽도 마찬가지로 lower arm 볼 조인트 유격 이탈 없이 굉장히 양호한 상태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하부 상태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네, 지금부터 엔진룸 점검을 통해서 각종 소모품들 관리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제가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전반적으로 상품화 작업이 잘 돼 있어서 깨끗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고요. 엔진오일부터 체크를 해드릴게요.
네, 1.1%가 나왔습니다. 양호한 엔진오일의 수준이 지금 100%가 체크가 되어야 되는데요. 지금 해당 차량 1.1%로 바로 교체를 하시고 주행을 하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냉각수는 적당히 잘 들어가 있고 워셔액도 봐드릴게요. 네, 워셔액도 충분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레이크 오일도 체크해 드릴게요. 네, 보시다시피 맑은 상태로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구입하셔서 엔진 오일은 바로 교체를 하시고 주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실내로 탑승을 했고요. 지금 사람이 육안으로 볼 수 없는 부분을 전문가용 스캐너로 정확하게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점검에 앞서서 차량 10km 먼저 보여드릴게요. 11만 4,489km 확인하셨고요. 어떤 경고등도 뜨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 엔진 점검부터 해드리겠습니다. 네, 엔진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하셨고요. 라이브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의 idling 상태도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체감으로는 부조나 떨림이 전혀 느껴지지 않은 상태인데요. 스캐너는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역시 736으로 지금 미동조차 없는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idling 상태는 굉장히 우수한 차량입니다. 다음으로는 미션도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미션 역시 고장코드 감지 안됨. 해당 차량의 엔진과 미션 상태는 아주 우수한 차량입니다. 다음은 옵션 설명해 드릴게요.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와 사제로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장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시트 상태는 크게 사용감이 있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편으로 지금 육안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제가 하차를 해서 전좌석 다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네, 이어서 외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면 보실게요. 본네트 쪽에 스톤 칩으로 인한 리터치들이 조금씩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하시면 되시겠고, 헤드라이트는 썩 깨끗한 편은 아니에요. 약간의 스크래치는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운전석 도어 쪽 보실게요. 운전석 도어, 뒷도어 문콕 없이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다음은 후면부 보시겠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손상 없고 범퍼 쪽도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캠핑 용품들을 다 구비를 해 놓으셨어요. 같이 배송을 해드릴 테니까 사진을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사진으로 보셨다시피 해당 차량 구성품들로 텐트를 장착을 하셔서 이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확인하실게요. 측면부 도어 쪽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휠 컨디션도 네 짝 다 굉장히 양호한 상태입니다. 해당 차량 외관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란도 스포츠 차량 만나보았는데요. 해당 차량 제가 꼼꼼하게 점검을 해본 결과 성능 상태가 굉장히 우수했던 차량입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 캠핑하시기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서 용품들도 다 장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아래 실차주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시고요. 영상 마지막에 총 구매 비용과 환불 약관 확인하시면 되십니다. 지금까지 코란도 스포츠 만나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